어느 마을에 있는 교회 옆에 술집이 있었습니다. 밤낮 술 취한 사람들이 오가고 그리고 또 고성방가를 저지르고 그러는 통에 도대체 시끄러워서 예배를 드리기가 힘들었습니다. 견디다 못한 교인들 중에서 몇몇이 작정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불이 나든지 홍수가 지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저 술집이 망해서 문을 닫고, 그래서 우리가 좀 조용하게 편안하게 예배 좀 잘 드릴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며칠 후 정말로 그 술집에 불이 나버렸습니다. 몽땅 타버렸습니다. 그래서 술집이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며칠 후에 어디에선가 들었는지 이 술집 주인이 교회 교인들 중에서 술집 불타라고 기도한 사람이 있다, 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재판을 걸었습니다. 저 교회에서 교인들이 불나라고 기도해서 불이 나서 우리가 망하게 되었다, 손해배상 청구를 했습니다. 재판관이 교회의 목사님을 불렀습니다. 당신 교회에서 정말로 저 교회, 저 술집에 불이 나라고 기도했습니까? 그래서 불나서 망한 겁니까? 그랬더니 이 목사님 대답이, 아이고 재판장님, 불나라고 기도한다고 정말 불이 납니까? 그런 이야기 들어보지도 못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 재판관이 기가 막힌 판결을 내렸습니다. 저 술집 주인은 믿음이 있고 교회 목사는 믿음이 없다. 술집 주인은 교인들이 기도해서 불이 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믿음은 아니지만 나름의 믿음입니다. 그런데 정작 목사는 불이 나라고 기도한다고 정말 불이 나겠느냐 의심했습니다. 믿음이 없었습니다. 어쩌면 가만히 생각해보면 요즘 불신자들이 우리 신자들보다도 오히려 더 믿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영국에 호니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자기 다락방을 청소를 하다가 그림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내다 버리려고 그러다가 가만히 보니까 좀 괜찮아 보였어요. 먼지 툴툴툴툴 털고 벽에다가 걸어두면 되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화방에 갔습니다. 액자를 맞추려고. 그래서 갔더니 그 화방에서 깜짝 놀라는 것입니다. 이 그림이 어떤 그림인가? 18세기의 영국 화가 토마스 게인즈버러가 그린 그림이라는 거예요. 그림의 제목이 파란 옷을 입은 소년. 그런데 이 그림이 시가로 10억 이상은 되는 그런 그림이라는 것입니다.
10억 원짜리 그 보물을 다락방 먼지 구석에다가 처박아 놓고 살던 그 영국인 호니처럼 어쩌면 오늘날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보물인 이 믿음을 저 구석에 방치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믿음 이야기하기가 터부시되고 또 캐캐 묵은 것 같고 믿음 그러면 시대에 뒤떨어진 것 같고 뭐 그런 어떤 세월들, 그런 시절들, 그런 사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심히 염려스럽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믿음, 사단을 멸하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그 위대한 믿음을 그저 먼지 쌓인 그림처럼 싸구려 취급하면서 꾀죄죄하게 취급하고 살고 있더라는 그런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무시하는 이 믿음을 보배롭다, 보배로운 믿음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여기 보배롭다라고 하는 말, 영어 성경에는 precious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값비싸고 아주 귀하다. 신명기 33장 14절부터 16절까지에 나오는 영어 성경에 보게 되면 바로 이 precious라고 하는 말이 동일하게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요셉을 축복하는 기원문입니다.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산의 좋은 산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여기에 반복되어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선물이라고 하는 단어지요. 이 선물이라고 하는 단어에 precious 이 단어가 쓰여져 있습니다. precious thing, 귀한 것, 값비싸고 아주 귀한 어떤 것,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베드로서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이 precious, 보배롭다라고 하는 말이 참 많이 반복되어 쓰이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9절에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베드로전서 2장 4절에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 오늘 본문 1절에 보배로운 믿음, 그리고 본문 4절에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
예수님의 보혈이 귀하고 산돌이신 예수님이 귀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으신 약속이 보배로운 것처럼 우리가 받은 믿음, 이 믿음이 아주 귀하더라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믿음은 결코 시시한 것이 아닙니다. 보배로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라는 이 보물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값지게 보관하고 또한 귀하게 사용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믿음이 왜 이렇게도 보배로운 것입니까? 첫째, 이 믿음을 위해 치른 희생이 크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은 우리가 이 보배로운 믿음을 받게 된 이유에 대하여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 이 의가 어떤 것입니까? 십자가 대속의 죽음을 통하여 이루신 의입니다. 골고다 언덕 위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다시 살아나게 된 의입니다. 이것을 디트리히 본회퍼는 믿음은 결코 싸구려가 아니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그것은 결코 싸구려가 아닙니다. 우리가 돈 없이 값 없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값 없이 믿음 생활을 합니다. 그것은 이것이 싸구려이기 때문에 값 없이 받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싸구려라서 값 없이 은혜 받고, 싸구려라서 값 없이 구원받고, 값 없이 믿음 생활하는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사실은 너무 귀한 것은 돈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너무 귀한 것은 사고 싶어도 살래야 살 수가 없습니다. 너무 소중하고 너무 귀하기 때문에 값없이 거저 주신 것입니다. 그게 은혜요, 우리의 믿음 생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귀중히 여겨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맞바꾸신 것입니다. 그래서 소중한 것입니다.
프랑스 남부의 어느 마을에 가게 되면은 우리 개신교도들 시골 마을에 순교 박물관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종교개혁 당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가톨릭 국가였지요. 그 종교개혁 당시에 가톨릭 교도들에게 학살당했던 우리 개신교 프로테스탄트 순교자들, 그들의 역사, 그들의 기록, 그리고 그들의 유물이 고스란히 보관이 되어져 있습니다. 당시 수만 명의 개신교도들, 그들이 신앙 하나 다르다라고 하는 이유로 잔인하게 고문을 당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아예 도시 하나가 완전히 불타서 없어져 버린 그러한 곳도 있습니다. 그리고 평생 마차 바퀴, 그 마차 바퀴를 목에 걸고 살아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박해 속에서 신앙을 굽히지 않고 숨어 살면서 믿음의 절개를 지켰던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 어떤 자매는 15살에 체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감옥에 갇혔습니다. 36년 동안 감옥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51세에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 자매가 자기가 꽂고 있던 머리핀, 그 머리핀으로 감옥의 벽에다가 한 글자 한 글자 벽을 긁어가며 글씨를 새겨 놓은 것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끝까지 이 믿음을 잃어버리지 맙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끝까지 이 믿음을 잃어버리지 맙시다. 이렇게 신앙의 절개를 지키기 위해서 싸웠던 그 개신교도들, 그들을 일컬어서 위그노라고 합니다. 이 위그노 중에서 스위스로 도망을 해서 스위스의 제네바, 도시 제네바를 신앙의 도시로 세운 사람이 있습니다. 그 유명한 종교개혁자, 장로교의 창시자라 일컬어지는 장 깔뱅입니다. 만일 당시에 프랑스의 개신교도들, 그들이 신앙을 포기해버렸다라고 한다면, 깔뱅이 참 믿음을 포기하고 부패한 교회와 야합해서 안위를 구했다라고 한다면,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의 70%를 차지하고 있는 이 장로교는 애초에 존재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신앙은 그들의 순교와 목숨을 건 희생의 뿌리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100만 원을 주고 산 물건은 100만 원어치의 가치가 있습니다. 100억을 주고 산 빌딩은 100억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맞바꾼 것이기에 지난 2000년간 수많은 이들의 목숨과 희생으로 얻은 것이기에 엄청난 가치가 있는 보배로운 것입니다. 엄청나게 값지고 소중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우리에게 주신 보배로운 믿음, 이 믿음을 소중히 여기십시다. 이 믿음을 가지게 된 것을 감사하십시다. 이 믿음을 가장 귀한 보배로 삼고 이 믿음을 위해 기꺼이 헌신하십시다. 가톨릭 국가인 프랑스, 이 프랑스는 개신교나 개신교 신학교를 위해서는 단 한 푼의 지원도 하지 않습니다. 학교는 국가가 지원을 하지요. 그런데 신학교는 단 한 푼도 지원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프랑스의 세계적인 역사학자요, 또한 성서 언어학자임에도 불구하고 듀마라고 하는 교수님, 그 교수는 아주 가난하게 살고 있습니다. 55세 정도 되신 이 교수님이 그때까지 결혼을 하지 않고 가정 없이 홀로 지내는 것을 보고 어떤 누군가가 물었습니다. 왜 결혼하지 않으세요? 그때 이 듀마 교수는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결혼하면 아내와 자녀들을 먹여 살려야 하는데 제게는 그럴 능력이 없기 때문에. 교수님은 가난한 신학교의 살림을 맡아 관리하기 위해서 결혼까지도 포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토록 신실한 신학자가 돈이 없어서 결혼을 포기했다라고 하는 그 사실에 모두 머리를 숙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떤 이에게는 결혼을 포기할 만큼 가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에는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에는 순교자의 희생이, 거룩한 생명이 함께 녹아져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 1절에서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보배로운 믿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얼마나 보배로운 것인지, 귀한 것인지, 그 믿음의 가치에 대하여 분명하고 똑똑하게 고백할 수 있는 성광가족이 됩시다.
둘째, 이 믿음이 보배로운 까닭은 하나님이 베푸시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3절에서 우리의 믿음이 보배로운 두 번째 이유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믿음이 왜 보배로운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주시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삶과 경건에 필요한 모든 것, 우리가 쉽게 쓰는 말로 바꾸자면 영에 필요한 모든 것, 육에 필요한 모든 것, 영육에 필요한 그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육적인 것, 또한 모든 영적인 것 다 주셨습니다. 모든 육적인 것과 더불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영적인 것 함께 주셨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능력을 통해서, 신기한 능력이 뭘까요? 바로 우리의 믿음을 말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모든 육적인 필요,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서 모든 영적인 필요, 그것들을 주셨다. 다시 말하면 믿음을 통해서 축복이 주어지고, 믿음을 통해서 필요가 채워지고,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가 주어지더라는 겁니다. 여름철 소나기가 폭포수처럼 부어진다 한다 하더라도 그릇이 엎어져 있으면 단 한 방울의 물도 모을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모든 쓸 것, 즉 영적으로나 혹은 육적으로 필요한 모든 것을 아무리 주시려고 해도 우리에게 그것을 받을 만한 믿음의 그릇, 믿음이라고 하는 그 그릇이 없으면 아무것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믿음은 이처럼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필요를 풍성하게 채움받는 통로이기에 아주 귀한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 많이 있다 한들 식욕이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침대가 있어도 잠이 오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믿음은 그냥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받고 소유하고 누리는데 필요한 그릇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 삶 가운데 성취되게 하는 통로입니다. 기적이 기적이 되게 하고 축복이 축복이 되게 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은혜가 은혜 되게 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을 통하지 않고서는 축복이 우리에게 담기지가 않습니다. 인도의 성자라고 불리우는 스탠리 존스라고 하는 박사가 있습니다. 평생 인도에서 선교를 하신 분입니다. 인도에서 복음 전하다가 89세 뇌출혈로 그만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는 본국으로 돌아가기를 거부했습니다만 결국 본국에서 소환해서 강제로 미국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미국의 보스턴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데, 그런데 그는 그의 병상을 지나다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한 가지 부탁을 했습니다. 이런 부탁이었습니다. 나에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소리쳐 주십시오. 처음에는 사람들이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귀담아 듣지를 않았습니다. 그냥 하는 말이겠거니. 그런데 이 스탠리 존스 박사의 그 간절함이 진심이 통했습니다. 들어보니 진심으로 요청하는 거거든요. 그냥 농담이 아니었거든요. 정말로 요청을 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 병상을 지날 때마다 사람들이 스탠리 존스 박사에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스탠리 존스 박사는 그 말 들을 때마다 아멘, 아멘, 그 말 들을 때마다 아멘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6개월 후에 그의 병이 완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나이 90세 다시 인도로 돌아갔습니다. 그의 숨이 다하는 순간까지 그는 선교 사명 감당을 했습니다. 믿음이 기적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 믿음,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믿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명령 앞에 기꺼이 아멘하고 순종하는 바로 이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는 그 모든 것들, 인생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그 모든 것들, 육적인 것, 영적인 것, 우리 신앙생활에 필요한 그 모든 것을 온전히 공급받는 우리 성광가족이 되십시다. 믿음이라고 하는 엄청난 축복의 통로를 제대로 사용할 줄 아십시다. 빌립보서 4장 19절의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셋째, 이 믿음이 보배로운 까닭은 성숙한 삶을 위해 꼭 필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4절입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이로써 여기에 나오는 이 이로써 라고 하는 말은 믿음으로써 라는 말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주신 보배롭고 큰 약속을 우리가 믿을 그때 썩을 것을 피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의 사람으로 성숙해 간다라는 말입니다. 더럽고 추한 세상 한복판에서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거룩한 믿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을까요? 인간의 욕심과 정욕에 물든 우리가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해 가고 성숙해 갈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믿는 믿음, 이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귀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이 세상 한복판에서 희망을 외칠 수 있을까요? 의를 외칠 수 있을까요? 진리를 외칠 수 있을까요? 사랑을 외칠 수가 있을까요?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어쩌면 고도로 발달된 이 첨단화된 이 사회 가운데서 우리가 정말로 아름다운 것을 추구하라고 외칠 수 있을까요? 고귀한 것을 붙들라고 외칠 수가 있을까요? 정말로 우리는 인생 가운데서 가치로운 것이 무엇인지 그 가치로운 것을 붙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아니, 그런 말을 들을 수나 있습니까? 믿음이 없는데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믿음이 없는데 무슨 희망을 가지라고 외칠 수 있습니까? 믿음이 없는데 무슨 아름다운 것을 노래하라고 외칠 수가 있겠습니까? 그 모든 것의 출발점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성숙을 향한 출발점입니다. 믿음은 아름답고 고귀한 그 가치의 출발점입니다. 믿음은 소망의 출발점입니다. 믿음을 통하지 아니하고서는 고귀한 이상을 노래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어차피 한 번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삶은 우리 생각만큼 그렇게 많이 남아 있지는 않습니다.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어떻게 살다가 어떻게 죽어야 할까요? 어떻게 죽고 싶으십니까? 세상 앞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앞에 부끄럽지 않게 믿음을 따라 살다가 죽고 믿음으로 영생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으십니까?
1845년 미국의 조지아주의 어거스틴 제일침례교에서 미국의 남침례교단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남침례교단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처음 모이면서 그때 그곳에 모인 그 사람들은 혼란스러운 사회 한가운데서 희망과 믿음과 사랑을 선언을 합니다. 믿음 없는 이곳에 믿음 세우기를 원했고, 희망 없는 가운데 희망을 노래하기를 원했고, 사랑을 선언을 하려고 작정을 하면서 남침례 교단을 세웠습니다. 어두운 시대를 비추는 등불이 되자 결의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그날 남침례 교단이 시작하면서 세워진 기념비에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들을 수 없는 것을 듣고 믿을 수 없는 일을 믿고 생각할 수 없는 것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여기 모여 하나가 되었다. 볼 수 없는 것을 보는 믿음, 들을 수 없는 것을 듣는 믿음, 그리고 생각할 수 없는 것을 생각하는 믿음을 가진 온전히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십시오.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 이 시대가 여전히 희망을 노래하고 사랑을 노래하고 아름다운 꿈을 꾸고 소망을 붙드는 그런 성숙한 세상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교회가, 우리 모두가 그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는 성광가족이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볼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들을 수 없는 것을 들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생각할 수 없는 것을 생각하는 믿음을 가진 온전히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는 우리 성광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배로운 믿음, 금보다도 귀한 믿음, 보석보다도 귀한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이 서려져 있고 위대한 2000년 우리 신앙 선배들의 고귀한 순교의 희생이 서려져 있는 그 믿음을 금보다도 더 고귀한 것으로 간직하고 사용하는 우리 성광 가족들 되게 하시고, 믿음을 총동원하여 축복을 누리고 은혜를 누리고 주님의 거룩한 사랑을 누리는 우리 성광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보배로운 믿음 통하여서 성숙한 삶을 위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이 땅에 발을 붙이나 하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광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